이번에는 제가 렉서스 차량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차량 렉서스 ES 차량이고요. 2006년 7월에 등록이 됐던 주행거리는 13만 7천 킬로미터가 되는 차량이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릴 ES 차량 ES350의 슈페리어 차량이고요. 가격 590만 원에 나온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마모 상태 확인하시고요. 얘도 한 3mm 남은 것 같아요. 맞나? 3, 4mm?
한 3mm?
4mm? 네. 그리고 이제 휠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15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외판을 쭉 저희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 전체적으로 외판 보시면은 아주 아주 정말 세밀하게 이렇게 터치가 뭐 한두 군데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거 제외하고서는 전체적으로 차량 외관 관리는 잘 되어 있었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보시면은 뭐 까인 데 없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이번에는 뒤쪽으로 와서 또 못 여는 거 아닌가 나? 어머, 여기 있네요. 이게 외제차들이 키가 없으면 안 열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자, 이 차량도 제가 키를 갖고 가보도록 할게요. 키고, 도난 방지 때문인가? 키를 갖고 열었습니다. 이렇게. 오, 실내 트렁크 깨끗하네요. 이야, 2006년인데 이렇게 깨끗해? 이렇게 안쪽에는 temporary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키트랑 같이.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쭉 돌아가면서 이런 데도 보면 진짜 얘 깨끗하네요. 휠도 요거는 우리 이런 거 철분 세척제 가지고 이렇게 세척하면은 휠은 깨끗해질 것 같고, 자, 안쪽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앞에가 조금 너무 뒤로 누웠네. 조수석을 좀 앞으로 당기고요. 이 차량 제가 안에 앉아가지고 시트 상태 한번 어떤지 봐보도록 할게요. 바닥에 보니까 코일 매트도 깔려있고, 얘가 2006년도 7월에 등록이 되고 13만 7천 킬로미터 탑승했는데 그래도 이게 나름 패밀리카로서는 좀 많이 탑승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시트가 엄청 푹신해요. 쿠션이. 쿠션도 엄청 푹신하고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쭉 뒤로 열리는 스타일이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있어서 이렇게 뒷좌석은 이렇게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하고 컵홀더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앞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렉서스 ES350이고요. 이 차량이. 자, 이렇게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ES350에서 지금 보시는 차량 슈페리어 트림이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3만 7,816km가 나와 있고, 따로 center fascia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비게이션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구매를 하셨을 때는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하나 구매를 하셔서 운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에어컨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내부는 약간 이런 체리 색깔 같은, 오, 야, 카메라 왜 이렇게 빨갛게 나와? <laughs> 이 정도로 빨갛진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안쪽 보여드리고 있고, 이런 데는 약간 이걸 무슨 소재라고 하지? 하이 글로시는 아닌데 하이 글로시라고 하기엔 좀 그런가? 이게 하이 글로시인가? 또 조금 생활기스 같은 것도 보여지고 있고요. 좀 특이하게 열리네요. 이렇게 안쪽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통풍 시트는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와, 2006년도에도 통풍 시트가 있었으면 이 차 되게 좋은 차였다. 저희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그리고 주행거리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됐어요? 주행거리? 네. 그리고 저희가 썬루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뒤쪽에 이 차량이 sunshade도 있거든요. 이 sunshade도 작동 잘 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차량의 조수석 부분에 이 가죽 시트가 조금 까져 있어요. 요거. 실내는 이제 이 부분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까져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좀 밖에 나가서 차량 안내 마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셨던 렉서스 ES350 슈페리어 차량 2006년도 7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미터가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연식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는 분들이시라면은 전화를 하셔가지고 직접 차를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차량 판매 가격 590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카스타일러 예지였습니다. 빠이미핑!